자, 심리교류 분석 또는 의사거래 또는 의사교류 분석이라고도 합니다. 교류 분석 이론은 제가 이제 앞에서 뭐 생활각본, 인생각본 말씀드렸죠. 초기에 결정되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초기의 인생 결정 또는 과거의 전제에 근거하여 현재의 결정을 내린다는 가정에 근거를 둔 상호작용 치료입니다. 인간관계를 나누는 것을 분석한다. 보통 우리가 인간관계 나누는 것을 의사교류한다라고 하잖아요. 자, 어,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과거에 결정되었던 그러한 것에 의거해서 과거에 근거를 두어서 현재의 결정을 내린다는 그런 가정이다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어, 과거에 인생각본, 이 결정했던 인생각본에 문제가 있으면 그 인생각본을 버리고 새로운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과정에서 관계 분석이 있었잖아요. 마지막 부분에. 그게 이제 재결단이라든지 새로운 결정, 그게 이제 동의어가 되거든요. 자, 언어 행동을 분석해서 자신의 자아 상태와 상대방의 자아 상태를 분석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보통 이고그램이라고 하는 거, 이제 쓰, 쓰기로는 E G O G R A M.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에고그램이라고, 이고그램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자아 상태를 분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리을은 상담, 상담의 목적은 내담자가 그의 현재 행동과 삶의 방향에 대해 가로 새로운 결정을 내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새로운 결정을 내리는 것은 내담자의 몫이에요. 그래서 자율성이란 말이 나와요. 자율성의 밑줄이요. 자율성 성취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 그 리을이 상담의 목적이잖아요. 그 자리에 별표 쳐주시고, 자, 그 다음 밑에 자율성의 각주가 붙었어요. 각주를 보시면 개인의 과거 경험들이 그 개인의 성격 발달에 어떻게 영향을 주었든지 상관없이 끊어요. 내담자가 현재 자신의 행동과 생활 양식을 보다 적절하게 선택, 결정할 수 있는 행동 특성을 우리가 자율성이다 이렇게 말해요. 좀 더 쉬운 말로 상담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자기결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겠죠. 직상 기출을 보면 교류분석적 상담, 커뮤니케이션을 우리가 의사소통, 의사교류라고 하잖아요. 의사소통, 의사교류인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하는 상담 이론이다 라고 하는데요. 개인 치료에 사용될 뿐만 아니라 집단 치료에 적합한 상호역동적인 심리치료입니다. 집단 치료의 밑줄. 이 번 이 접근법은 대부분의 다른 치료와 달리 계약적이고 의사결정적이에요. 계약적 의사결정적에 밑줄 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새로운 결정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자율적으로 결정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의사결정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 자, 치료 과정의 목표와 내용을 뚜렷이 하는 내담자에 의해 발달된 계약을 포함한다. 그래서 우리가 뭐 계약적이다 이렇게 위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개인의 초기 결정을 중요시한다. 개인의 초기 결정, 인생 초기 결정이 바로 인생 각본이다. 자, 그러나 거기에 문제가 있다면 새로운 결정을 해야 될 것이다. 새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개인의 능력을 강조합니다. 새로운 결정 능력에 밑줄 치면 되겠습니다. 이걸 자율성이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교류 분석은 두 사람 혹은 그 이상의 사람들의 관계 상황에서 일어나는, 그 다음에 가로 사회적 상호 교섭 또는 사회적 상호 교류라고도 하죠. 사회적 상호 교섭의 유형 가로 닫고, 그게 바로 이제 교류 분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워밍업을 했는데 여기까지 워밍업 부분을 잠깐 정리할게요. 어, 앞에서는 제가 이제 관, 어, 과정적인 측면을 쭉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 여기에서는 당구장 표시를 하시고 어, 에릭 번의 교류 분석 상담. 자, 일 번 상담의 목적이 있었죠. 새로운 결정을 한다라고 했어요. 새로운 결정을 한다. 이것을 우리가 재결단이다 이렇게도 말하고요. 자, 이 새로운 결정은 내담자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담자의 자율성, 내담자의 자율성 성취와 연관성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직상기출에 나왔던 것을 좀 적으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다분히 계약적이면서 의사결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다분히 계약적이면서 의사결정적이다. 그 다음에 이 교류 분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대인관계적인 측면이거든요. 그래서 사회적, 사회적 상호 교섭 또는 사회적 상호 교류, 이러한 상황을 분석하는 것이 바로 교류 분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초기의 결정을 중요시한다라고 했었죠. 초기 결정이 바로 인생 각본인데 어, 생활 각본이라고도 하고요. 자, 인생 각본인데, 자, 이러한 것들을 중요시하고, 만약에 여기에 초기 결정에 인생 각본에 문제가 있다면 새로운 결정을 해야 될 것이다. 새로운 결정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내담자의 능력을 강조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이 정도 노트가 좀 필요하고요. 자, 자아의 구성 요소 들어갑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구조 분석 들어가는데, 이 자아의 구성 요소, 자아상 구조에 대해서, 자아의 구조 상태에 대해서 분석하는 게 구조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건 뒤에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세 가지의 자아의 특징을 아셔야 되잖아요. 그쵸? 자, 자아의 구성 요소.
자, 키워드를 좀 써드리면 피에이씨, Parent Ego, 그 다음에 Adult Ego, Child Ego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부모자아, 부모자아라는데 이 부모자아는 어, 학습된 생활, 생활 태도, 학습된 태도와 연관성이 있고요. 학습이란 단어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adult, 성인자라 쓰겠습니다. 어른자라고도 하는데 성인자, 성인자는 바로 인지적인 측면과 연관성이 있어요. 인지적 측면과 연관성이 있고 child, 어, 아동자라 쓰겠습니다. 어린이자라고도 하는데 아동자는 충동이나 감정과 연관성이 있어요. 충동이나 감정. 자, 감정이 좀 더 중요한 단어가 되겠죠. 여기는 인지, 여기는 학습, 여기는 감정, 이러한 특징이 있다라고 이제 간단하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모든 사람은 부모 또는 어버이, 어버이자라고 하니까요. 어른, 어린이 등 세 가지의 자아 상태를 가지고 있음을 관찰 분석하고 이 세 가지 중 어느 하나가 상황에 따라 한 개인을, 개인의 행동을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부모 또는 어버이자를 보겠습니다. Parent ego. 자, 출생부터 오 년간의 외계의 경험. 예, 뭐 우리가 그 출생에서부터 오 년 동안에 이제 태어나서 한 오 년 동안에 쭉 다른 세계와 환경과 경험을 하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 경험이 주가 된다. 그러면 주로 누가 계시죠? 부모님이 계셔요. 부모의 동그라미, 부모를 통하여 모방 또는 학습하게 되는 태도, 기타 지각 내용과 그 행동들로 구성된다. 그래서 제가 이 학습이란 말을 쓴 거예요. 그래서 부모로부터 학습된 것, 부모로부터 모방된 것, 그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버이자의 특징은 비판에 의한 교정 없이 받아들여져서 내면화가 되고요. 어버이자는 명령함으로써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기능을 할 수도 있고 직접, 직접 부모의 행동을 해보일 수 있는데 양육적이거나 보호적일 수 있고요. 끊어요. 통제적이거나 억압적일 수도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비판적 부모자가 있고요. 양육적 부모자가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엠피씨피 이렇게 말하는데요. 참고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에다가 어, 보호적, 양육적이라는 말 쓰고 그 다음에 어, 비판적이라는 말 쓸게요. 보호적이라 쓰지 말고 양육적이라 쓰겠습니다. 양육적, 양육적, 그 다음에 비판적, 이러한 것들이 바로 부모자의 형태에 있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자가 있어요. 여기 어린이자가 세 번째 있죠. 자, 인간 개체 내에서 자연히 발생하는 그 다음에 밑줄, 모든 충동과 감정들, 여기까지만요. 생애 초기에 경험하는 일들에서 느끼게 되는 감정들과 감정들에 대한 반응 양식으로 구성된다라고 했어요. 감정에 제가 밑줄 동그라미 쳐놨잖아요.
자, 어린이 자아는 때로는 창조적이고 직관적이고 정서적이고 때로는 반항적이고 순종적이기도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자유아동자, 자유아동자라는 게 있어요. 순응적 아동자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에이씨, 그 다음에 뭐, 어, 자유, 어, 프리 써서 에프씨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 발달 단계에서는 적합한 경험과 감정이었으나 현재 발달 단계에서는 부적합한 감정이나 경험을 나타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감정적인 부분들이 바로 어린이 아동자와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자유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순응이라는 단어가 있었죠. 어, 자유로, 자유, 라, 자유, 이게 이제 반항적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순종적, 그럼 이제 순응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유는 반항적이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순응은 순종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인자를 보겠습니다. 어른자는 십팔 개월부터 발달하기 시작하여 십이 세경이면 정상적으로 기능하게 되는데요. 어른자는 사고 동그라미, 제가 인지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사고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사고와 합리적 행동이 그 특성으로 자, 내적 욕구와 외적 욕구를 중재하는 중재자가 된다라고 합니다. 어른자는 그 다음에 형광펜 밑줄 쳐보세요. 객관적이며 자율적으로 자료와 정보를 처리하고 확률을 추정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객관적이라는 단어 하나가 중요하겠죠. 합리적이고 객관적이고 논리적이고 이런 거 나오면 다 어른자입니다. 성인자예요. 어른자는 현실적이고 논리적의 밑줄, 논리적이며 자신과 환경에 관련된 정보를 분석하고 저장하고 인출하는 것처럼 전혀 정서적이 아닌 인지적 기능의 밑줄, 인지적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네, 성인자가 되겠습니다. 성인자는 어, 객관적, 그 다음에 합리적, 그 다음에 논리적. 자, 이러한 것에 사고와 연관성 있는 것이 바로 성인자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가 됐고요. 이 세 가지 자아 중에서 한 자아가 선택적으로 인간관계의 상황이나 의사소통 과정에서 주된 동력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어느 상태에서 어느 자아가 개인 동력으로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의사소통, 인간관계의 양상이 달라지고 동시에 문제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작동되면 상당히 감정적인 소통이 되겠죠. 이것이면 상당히 인지적인, 객관적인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상담의 단계가 나오죠. 상담의 단계에서 제가 앞에 뭐 관계 형성부터 시작된다라고 했었는데 그건 뺐어요. 구조 분석, 자아 상태에 관한 분석이다. 이거잖아요. 자아 상태에 대한 분석이 바로 이것이 되고요. 거기 보면 혼입성, 혼입성은 오염이고요. 그 다음에 배타성, 손상, 해이한 경계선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해요. 근데 이 네 가지를 볼 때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거기에 보면 자아 상태의 분석의 첫 번째 오염을 보면요. 하나의 자아 상태 내용이 다른 자아 상태와 혼합돼 있어요. 혼합의 동그라미 존재함으로써 각각의 자아 상태가 독립된 총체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배타성입니다. 세 가지 자아 상태 중에서 하나 또는 두 가지만 사용될 때 나타나는 문제로서 어버이 자아가 배제되었을 때 가치감을 상실하고 어른 자아 배제 시 외부 간의 중재, 앞에서 뭐 중재자 역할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할 수 없으며 어른 자아, 어버이, 어린이 자아가 배제되었을 때 정서적으로 반응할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 어떤 자아가 골고루 잘 어, 균형감 있게 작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예 그냥 배타시켜버리는 거예요. 배척해버리는 거죠. 그게 바로 배타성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한 가지가 배타되면 두 가지만 쓰는 거고 두 가지를 배타하면 한 가지만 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손상입니다. 자아 상태 중에서 어느 것이 완전히 성장하지 못하고 상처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비합리적이고 통제할 수 없는 행동이 나타나게 되고요. 특히 어린이 자아에서 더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자아가 완전하게 좀 성장이 돼야 되는데 완숙되게 성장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어, 상처가 났을 때 우리가 이걸 손상이라 한다. 해이한 경계선입니다. 자아 상태 간의 에너지 흐름이 지나치게 자유롭다. 그래서 경계선이 해이해, 해이해졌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른 자아의 통제라는 것이 거의 없고 행동은 수시로 바뀌며 혼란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했어요. 해이한 경계선은 자아 상태 간의 에너지 흐름이 지나치게 자유로울 때 우리가 이것을 해이한 경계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걸 간단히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과정으로 넘어왔어요. 자, 과정으로 넘어왔는데 이 과정에서 일 번을 구조 분석으로 하겠습니다. 자, 구조 분석은 자아 상태를 구조한다. 자아 상태 구조를 분석한다 라고 했어요. 자아 상태 분석. 자아 상태 분석에서 자, 문제가 되는 것은 문제가 되는 것은 네 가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혼입성. 혼입성은 바로 오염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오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배타성. 세 번째가 손상. 자, 네 번째가 해이한 경계선이다 라고 했죠. 해이한 경계선. 이렇게 큰 틀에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다 문제점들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점 네 가지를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고, 어, 이것에 대한 것은 무슨 말인지는 아시겠죠? 자아 상태가 세 가지가 있는데 서로 이제 혼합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여기는 혼합되어 있는 경우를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거고, 자, 이거는 배척해 버리는 거예요. 배척해 버리는 것이 배타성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완전 성장이 안 된 겁니다. 완전한 성장이 안 된 거, 성장이 안 된 것을 우리가 손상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대개 이제 어린이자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난다라고 했고, 여기는 에너지가 너무 자유로운 거죠. 에너지 흐름이, 에너지 흐름이 너무 자유로운 경우, 지나치게 자유로울 때 에너지 흐름이 지나치게 자유롭다.
자, 경계선이 해이하니까 에너지, 자아, 자아 구조 간의 에너지 흐름이 지나치게 자유로울 때를 해이한 경계선이다. 이런 식으로만 노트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 다음에 보면 상호교류 분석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구조 분석을 기초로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어, 교류 분석인데요. 구교개각 이렇게 외우시라겠죠. 구조 분석. 여기 써드릴게요. 구교개각입니다. 이 네 단어 꼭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교류 분석, 상호 교류 분석이라고도 하고요. 구조 분석을 기초로 하여 다른 내담자가 다른 사람과 맺고 있는 상호 교류, 두 사람의 자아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자극과 반응을 마타, 이해하는 건데요. 자, 상호 보완적, 이걸 제가 상보적 교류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교차적 교류, 암시적 교류, 이것을 이면적 교류라고 했었죠. 이것 등을 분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내면적인 교류는 참고하시고요. 자, B에 있는 바로 타인과의 교류, 그 자리에 별표 하나만 치시, 치시면 됩니다. 내면적 교류는 자아 상태 간의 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뭐 어버이자의 금지령이나 어른자의 사고 능력, 어린이자의 욕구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뭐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대개 이제 어 부모님이 명령을 하잖아요. 그래서 금지 명령, 금지령을 내릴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자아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어, 그러한 어, 교류를 내면적 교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타인과의 교류에서 자, 상보적 교류가 있다. 타인과의 교류에서 상보적 교류가 있다. 상호 보완적 교류라고 합니다. 상호 보완적 교류. 자, 이것은 제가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것은 긍정적이다. 어, 예를 간단히 들어보면 내 서류 어디에 있어요? 라고 남편이 아내에게 묻습니다. 그러면은 뭐 서랍 첫 번째에 있어요 라고 해요. 이런 것들은 서로 상호 보완적인 교류로서 아주 긍정적인 교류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교차적 교류입니다. 자, 교차적 교류. 뭐 조금 동문서답하는 형태? 이런 것들이 바로 교차적 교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내 서류가, 내 서류가 어디에 있어? 라고 물어보면, 남편이 물어보면 내가 그것을 어떻게 아냐? 나도 바쁜데 그건 내가 챙기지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거나 또 다른 이야기를 하거나 아무튼 남편이 원하는 답변을, 답변을 안 하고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바로 교차적 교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면적 교류가 있고요. 이면적 교류는 암시적 교류라고 합니다. 자, 이면적 교류, 암시적 교류는 어, 사회적인, 그러니까 대, 이야기하는 것에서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심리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심리적 수준의 측면과 심리적 수준의 측면과 사회적 수준의 측면이 사회적 수준의 측면이 서로 다른 거예요.
자, 예를 들어보면 어, 배가 고픈데 밥은 언제쯤 되냐고 물어봤을 때 남편이 여섯 시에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내가. 그러면 사회적인 수준에서는 대화가 상보적 교류처럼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내면 심리를 보면 그게 아니죠. 어, 나 배고파 죽겠는데 밥은 언제 되느냐? 아, 나도 바빠 죽겠다. 왜 나도 피곤해 죽겠는데 왜 그런 걸 물어보느냐? 이런 것들이 바로 심리적 수준이 돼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는 것은 사회적 수준에서는 일치를 보이는데 이 심리적 수준에서는 다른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회적 수준과 심리적 수준이 서로 맞지 않을 때 우리가 이것을 임시적, 아, 이면적 또는 어, 암시적 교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 결론적으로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는 바로 부정적인 측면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이거죠. 정리가 됐죠? 자, 교재 보겠습니다. 상보적 교류, 특정한 자아 상태에서 메시지를 보냈을 때 예견되는 반응, 그 자리만 밑줄이요. 예견되는 반응이 나타나면 상보적 교류가 되는 거예요. 교차적 교류는 개인이 보낸 메시지에 대해 끊어요. 타인이 기대하지 않았던 반응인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기대하지 않았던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교차적 교류가 되는 거죠. 뭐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면적 교류는 언어적 메시지와 비언어적 메시지가 일치되지 않으면 한 번에 세 개, 네 개의 자아 상태가 관련되는 교류다라고 했는데, 뭐 여기에서 좀 중요한 것은 언어적인 부분하고 비언어적인 부분이 다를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